오늘은 좀, 이번에는 좀 의미심장한 얘기입니다. 제가 그동안에 그 동영상을 통해서나 글을 통해서, 그죠? 중국이 어, 나름대로 하여튼 몰라? 내지는 뭐, 중국은 아무튼 저는 붕괴한다 보는데요. 나라가 없어지지는 않고 중국이 크게 경제적으로 이렇게 엎어지는 때가 온다는 말을 했는데, 그죠? 그 정확한 시기에 대해서. 중국이 엎어지면 우린, 우리 뭐 일단 뭐 인터넷 보면요. 뭐 중국 좀 못하면 망해라, 놈들아, 뭐 짱깨야, 뭐 이런 말 많이 하는데, 그죠? 가끔 어떤 사람 이런 말 해요. 중국이 뭐 두 개로 갈라지지 않을까요? 뭐 내전이 발생하지 않을까요? 공산당이 붕괴하면. 저는요, 중국은요, 경제가 엎어져서 좀 얌전해지는 건 좋아도 중국이란 나라 자체가 깨지면요, 그건 우리한테, 우리 대한민국한테는 그야말로 엄청난 재앙입니다. 그 사실을 아셔야 돼요. 예를 들어서요, 중국이 만약 내전이 발생하면요, 중국 인구 십사억 뭐 플러스 알파죠, 그죠? 한 일억 명은 최소한 사망합니다. 그럼 지네끼리 뭐 싸우고 죽든 말든 상관없는데, 그죠? 그냥 죽겠냐고요. 어딘가 피신을 오거나 피난을 오겠죠. 그 중에, 그죠? 자, 중국에서 가장 가까운 나라는 어딥니까? 우리나라죠. 자, 산동성에서, 그죠? 뭐 통통배 타고 뭐 몇 시간이면 한국 와요. 무작정, 그죠? 살고자 막 배 타고 보트피플 돼서, 그죠? 자, 산동성 뭐 또 상해 등등해서 뭐 한국 오는 거는 무조건 동쪽으로 오면 돼요. 그죠? 바다가 뭐 그렇게 뭐 길지도 않아요. 하룻밤에 오거든요. 뭐 느린 배라서 이틀이면 오죠. 보트피플이. 자, 일억이 죽는다 칠 때, 그죠? 가령 우리나라 쪽으로 자, 천만 명 정도만 피난 온다고 칩시다. 인천에서부터, 그죠? 저 서해안, 저 안면도, 목포까지, 그죠? 천만 명이 갑자기 와서 무작정 들어오면서, 그죠? 뭐 해경이 들어오지 마세요 해도 들어올 거 아닙니까? 그죠? 그렇다고 뭐 그걸 갖다가 뭐 어떻게 할 겁니까? 그죠? 뭐 배가 한두 척이야 말이죠. 천만 명이 들어오면은 갑자기 우리나라 인구가 우리가 천만 명 어디다가 수용을 합니까? 아마 인천에 뭐 오백만 들어왔다. 뭐 삼백만 들어왔다. 뭐 안면도에 뭐 이백만이 들어왔다. 그 죽게 할 수 없잖아. 일단 뭐 긴급하게 뭐 식량과, 그죠? 또 뭐, 뭐 간단한 의료진이라도 보내야 될 거 아닙니까? 뭐, 뭐 아스피린이라도 줘야 될 거 아닙니까? 그죠? 한국 땅에 와서 뭐 그냥 뭐 생으로 죽게 할 수는 없잖아요. 뭐 식량 가지고 온들 뭐 얼마치 갖고 오겠어요?
일억 명이 죽는다면 일억이 만약 피난 올 수도 있어요. 예를 들어서. 그 정도는 안 올 거라 보는데. 정말 오천만 정도는 올 수도 있다 봅니다. 북한은 안 가겠죠. 북한 못 사는데 가겠어요? 우리로 오겠죠. 그죠? 뭐 일본 배 타고 대만도 가겠지만은 저쪽 중국의 산동이나 그죠? 중국 북쪽에 있는 지역들은 우리나라를 많이 오겠죠. 한국에 뭐 삼천만이 들어왔어요. 그 사람들이 와서 그죠? 애 낳고 어쩌고 살, 받아들이면요. 어쩔 수 없이. 나중에 우리가 소수민족이 됩니다. 중국이, 중국 사람이 다수민족이 되고. 그래서 우리나라가 중국화되죠. 우린 재앙이죠. 우리 경제는 절단 나겠죠. 그죠? 중국이 뭐, 뭐 나라가 깨진 일이 절대 안 되죠. 뭐 우리가 최대한 그건 막아야죠. 뭐 식량을 보내서라도 피 나오지 마시고 거기서 밥 먹고 지내세요. 뭐 그러다가 죽으면 할 수 없고, 그죠? 그 정도의 재앙은 아니고요. 중국 경제가 저는 곧 붕괴할 거라 보는데 심각할 정도로 붕괴할 겁니다. 그 시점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드릴까 합니다. 이 구조가요, 사실은 이게 웃기게 돼 있어요. 천구백사십구 년으로 돌아가겠습니다. 아주 옛날이죠, 그죠? 뭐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 대부분은 이때 태어나지도 않았겠죠, 그죠? 이 해가 어떤 해였냐면은 기-, 기축년인데요. 사실은 이때부터 미국과 옛날 소련이라고 있었죠. 러시아가 붕괴하기 전에 미국과 소련, 소비에트 연방입니다. 미소 간의 냉전이라는 게 시작된 해입니다. 냉전, 콜드 워, 차가운 전쟁이라는 단어인데, 그죠? 미국과 소련이 직접 붙지는 않고 서로 막 미사일 쐈고, 뭐 지네 꼬봉들 편 나누고, 그죠? 그러면서 계속 전쟁 준비하던 엄청난 서로 간의 군비 경쟁을 했어요. 그 바람에 막 핵탄두가, 그죠? 뭐 한때 천구백팔십이 년인가 삼 년에는 팔만, 팔만 발의 핵탄두가 있었어요. 지금은 왕창 줄었습니다. 또, 그죠? 이때 있었던 일이 뭐냐? 지금 독일의 수도가 베를린이죠, 그죠? 베를린 봉쇄라고 하는 유명한 사건이 있었습니다. 그 당시 베를린은요, 이렇게 옛날에 독일이, 이게 서독이고요, 이게 동독인데, 베를린이 동독 안에 있었어요. 그런데 베를린만큼은 서독에서 이렇게 자동차로 왕래가 가능했고 마음대로 들락거릴 수 있었어요. 그래서 베를린도 안에 들어가면 동베를린, 서베를린을 나누었습니다.
소련이, 그죠? 이 길을 막아버렸어요. 이게 봉쇄. 그랬을 때 어떻게 했냐, 미국이, 그죠? 수송기를 가지고 식량과 물자를 갖다가 베를린, 서베를린 공항에 실어 날랐습니다. 그 유명한 베를린 봉쇄 사건입니다. 그래서 나중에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, 그죠? 전쟁하기에는 너무 크고 해서 소련이 후퇴하면서 베를린을 열어줬어요. 참, 뭐 베를린, 그죠? 또 하나가 이 해에 북대서양 조약기구라 해서, 그죠? 미국과 유럽에서 서유럽 사람 나라들이 합쳐서 방위 기구를 만들었어요. 쳐들어오면 서로 협조해 싸운다. 그 유명한 나토, 노스, 그죠? Atlantic, 북대서양 뭐 Treaty 뭐 Organization인가 뭐, 그죠? 조약 기구죠. Organization, 나, 네이토, 나토. 이러면서 사실은 미소간의 냉전이 본격화된 해가 천구백사십구 년입니다. 그 뒤로, 그죠? 오랜 세월 동안 이렇게 서로 간에 힘겨루기를 했어요. 우리나라는 사실요, 육이오가 났을 때 미국이 개입하고, 그죠? 미국이 원조물자 보내고 하면서 우리가 먹고 살았을 뿐만 아니라 사실 우리는 냉전을 통해서 등장한 나라입니다. 우리가 적화되면은 안 된다 싶어서 우리나라를 키워주고 물자를 주고 기술도 알려주고 학생들을 받아주고 또 유학 장, 그, 그죠? 미국에서 스칼라십, 장학생도 막 금도 많이 주면서, 그죠? 우리가 그 혜택을 어마어마하게 봤어요. 사실 우리는 냉전 때문에 전 세계에, 그죠? 랭킹 안에 드는 나라가 됐어요. 따지면. 물론 우리의 노력도 엄청났지만, 그죠? 그런 환경을 베풀어 준 건 미국이죠. 미국이 고민하다가요, 야, 저걸 소련을 어떻게 무너뜨리지 막 고민하다가 그 당시 이제 소련하고, 그죠? 중국이 한편입니다. 소련과 중국이. 그래서 미국이 작전 짠 게, 전략을 세운 게, 그죠? 그 당시 닉슨 대통령이라고 워터게이트에서 잘린 대통령이죠. 이 양반이 그 자기의, 그죠? 그 책사를 보내서 키신저 박사라고 그 사람을 갖다 중국에 잠입시켜서, 그죠? 몰래 야, 우리 좀 잘 지내보자. 그러면서, 그죠? 처음에 그렇게 하고 나중에 어, 탁구를 치면서 그 탁구 외교라고 핑퐁 외교라 그러죠. 미국 선수를 북경에 보내고 또 중국 선수를 미국에 데려와서 막 시합시키고, 그죠? 서로 적국이었는데 서로 이제 화해 무드가 생긴 거죠. 그러면서 보시면 신기한, 나름대로 진짜 흔히 말하는 엄청난 변화가 생깁니다. 삼십 년 지나서 사십구 년에서는 칠십구 년에 가서 기미년입니다. 이때 미국과 중국이 정식으로 수교를 합니다. 이 수교를 한다는 얘기는 이제 더 이상 적국이 아니라는 뜻입니다. 은근히 미국은 뭐냐, 중국을 소련의 그 진영에서 뜯어낸 거죠. 칠십구 년에. 북한의 김일성 왕조가요, 사실 이때 엄청난 충격을 받았습니다. 오늘날 우리가 안고 있는 엄청난 문제인 북핵 문제. 북핵 문제의 출발점도 사실은 이 사건입니다. 김일성이가 그죠? 아들한테 너 절대 중국놈들 믿지 마. 쟤들 언제 배신할지 몰라. 그래서 김정일 그 양반은 죽을 때까지 중국을 안 믿었습니다. 최근에 와서 김정은은 중국을 여러 번 방문하면서 아버지의 그런 거와는 다른 또 행보를 보여주고 있죠. 뭐 어쩔 수 없이 그죠? 왜 그렇게 했어요? 중국한테 기대한 이유가. 소련이 망해서 그래요. 자, 그죠? 그래서 어쨌든 소련과 중국 간의 그, 그 동맹 관계를 갖다가 이, 무너뜨린 게 칠십구 년의 미중 수교입니다. 어떤 결과를 가져왔느냐? 십이 년. 십이 년은요, 육십 년의 오분의 일이고요. 작은 순환 마디입니다. 또 그 나름의 의미를 가-, 가지는 천구백구십일 년에 가서 소련이 붕괴했어요. 소련 붕괴. 소련이 붕괴한 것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. 뭐 경제 문제, 뭐 시스템 문제, 공산주의의 비효율성, 뭐 여러 가지 뭐 아프가니스탄 침공 등등, 그죠? 많은 문제가 있지만은 결국 그죠? 중국이라고 하는 또 거대한 한 힘이 빠져나가면서 미국이 소련을 갖다 압박한 거죠. 십이 년이 지나서, 자, 요 사이는 삼십 년이고요. 구십일 년에 소련이 어느 날 갑자기 붕괴해버립니다. 없어져 버렸어요. 해체. 그래서 그죠? 연방이었는데 러시아와 수많은 나라들의 연방인데요. 그냥 러시아만 달랑 남게 된 겁니다. 그래서 우크라이나 나가고, 그죠? 그러면서 그 스탄자 붙는 나라들이 있죠. 그죠? 스탄이라는 거는 땅 이런 뜻인데, 그죠? 뭐 카자흐스탄, 뭐 투르크메니스탄, 뭐 우즈베키스탄, 그죠? 뭐 등등. 몇 년 전에는 우리나라 젊은이들도 북한이 못 사니까 북한이스탄이라고 그러죠. 그죠?
스탄들이 다 떨어져 나갔어요. 그냥 알몸만 남았죠. 지금 러시아는 사실 문제가요. 인구도 노령, 그 고령화가 되고 있고요. 애기를 안 낳아서 사실 조만간 러시아, 그 러시아에 있는 그 슬라브 사람들보다는요, 몽고 사람이 더 많아지는, 그래서 러시아 백인종이 지금 조만간 소수의 민족이 될 판입니다. 러시아 미래가 사실은 어두워요. 결국 그죠? 미국이 중국을 땡긴 것이 전략적인 선택이 소련을 붕괴시키게 된 결과가 된 거죠. 큰 원인이 됐죠. 근데 이제 문제가 또 있어요. 또 삼십 년이 지납시다. 이천구 년이에요. 이천팔 년에 미국 금융위기가 발생하면서 미국이 힘이 약해졌어요. 그래서 그죠? 뭐, 뭐, new normal. 옛날은 너무 좀 거품으로 돌아갔던 거고, 이제 지금부터가 이렇게 좀 어려운 것이 정상이다. 뭐 그래서 new normal이란 말이 나왔죠. 그죠? 참. 그러니까 망했지만 이게 정상이다 이런 뜻이죠. 참 안 좋은 말이죠. New normal. 요즘엔 별로 안 써요. New normal. 근데 그 사이에 그죠? 어떻게 됐냐? 미국이 중국을 갖다 키우는 과정에서 엄청난 투자가 들어가고, 그죠? 그랬더니 얘네들이 너무 커져갖고, 그래서 미국이 좀 약해져서, 그죠? 좀, 야, 좀 니네 같이 협조 좀 하자 그랬더만은 중국이 말만 내내 할 뿐이지, 그죠? 그래서 오바마는 뭐 니하고 내하고 지투야, 글로벌 투야 좀 잘해보자 했는데, 그죠? 훈장 달아줬지만 뭐 아무 소용이 없어요. 지투란 말은 지금 안 씁니다. 우리나라에서만 써요. 지투. 지투, 뭐, 그죠? 최근에 미국이 지금 트럼프가, 그죠? 중국을 상대로 지금 또 다시 푸시를 하고 있죠. 그죠? 이천구 년에. 이천구 년부터 사실은 미국과 중국 사이가 금이 간 겁니다. 즉, 그죠? 중국이 만만한 줄 알았는데 이제 너무 컸어요. 그리고 뭐 중국몽인가 시진핑이가, 그죠? 이제 우리가, 우리가 이제 세계를 제패할 차례라고, 그죠? 중국의 꿈을 갖다가 드림을 갖다가 구현하겠다, 그죠? Dream comes true, 그죠? 하면서 나섰어요, 그죠? 그러면서 뭐 중국 제조 이공이오 막 깝치는 거예요. 그래서 트럼프가, 그죠? 트럼프만이 아니라 미국 사람 생각이 그런 거죠. 안 되겠다. 중국이 손 좀 봐줘야겠다. 그래서 좀 손을 보기 시작했죠. 그죠? 작년부터. 자, 중국과 미국 손잡고 십이 년 지나서 소련이 붕괴했죠. 이천구 년부터 미국과 소련은, 미국과 중국은 사실상 사이가 금이 갔습니다. 십이 년 지나면 이천이십일 년이 되겠죠. 이천이십일 년.
저는 이 해가, 그죠? 소련은 붕괴했지만 중국은 붕괴한다 보지는 않는데요. 저는 이 해가 중국 경제가 무너지는 해라 봅니다. 이천이십일 년. 내후년이죠. 내후년. 올해 이천십구 년. 이천십팔 년부터 미국이 중국 경제적으로, 그죠? 지금 조지기 시작했죠. 삼 년간 조지면 전 중국이 무너진다 봅니다. 또 이거 이천이십일 년설 갖다가 또 여러모로 또 거의 말이 돼요. 왜 말이 되느냐? 천구백육십 년, 육십일 년에요. 옛날 모택동이라는 그 중국을 세운 영웅이 있어요. 그죠? 마오쩌둥. 마오쩌둥이 중국 중화, 중화인민공화국을 세운 다음에 권력을 잡다, 그죠? 그 당시에 어, 빨리 국력을 키우기 위해서 우리도 좀 강대국이 돼보자. 그래갖고서는, 그죠? 자, 강대국의 조건이 뭐냐 했더만, 그죠? 철생산이 많은 나라가 강대국이 된대요. 그러니까, 그죠? 아, 그래? 앞으로 몇 년 이내에 철 생산을 그 당시에 영국을 앞질러 보자. 그 당시 영국이 선진국이니까요. 미국은 좀 어렵고. 그래서 그 전국의 모든 쇠붙이를 모아서 다시 녹여서 가마솥을 끓여서, 그죠? 쇠를 생산했어요. Made in China 철이죠. 아주 못 쓰는 쇠예요. 아주 뭐 강도나 인장 강도 개판이고요. 근데 그 바람에 농사가 개판이 돼갖고요. 그때 그 철 생산하고, 그죠? 국력을 짬뿌하자는 운동이 대약진, 대약진, 그레이트, 영어로 Great March라는, Great March. 크게 위대하게 전진해보자. 대약진 운동. 이것이, 그죠? 육십일 년에 가서 대실패로 끝납니다. 저는 대약진 운동의 또 세컨 두 번째 버전이 뭐냐면요. 저는 중국 제조 이공이오라 봅니다. 이공이오. 그 다음에 그, 그죠? 일 대일로. 시진핑이가, 그죠? 지금 딱 그 지금 육십 년 간격이죠. 그죠? 육십일 년 더하기 육십은 이공이일이죠. 중국 국운은 지금 한창 기울고 있거든요. 우리나라는 이미 기울었고요. 이때 중국은 저는 엎어질 거라 봅니다. 이게 엎어지면은, 그죠? 참 우리의 지금 수출 구조가, 그죠? 뭐 상당수가 중국을 통해서 부품을 보내서 또 거기에서, 그죠? 국내 기업, 중국 기-, 공장이 완제품 만들어 미국 수출하거나 또 중국 기업들이 우리 부품을 수입해다, 그죠? 미국 시장에 내다 팔죠. 전 세계에.
그런 그 어떤 흔히 이제 그런 구조를 갖다, 그죠? 서플라이 체인이라 그래요. 계속 부품에서부터 그 생산해서, 그죠? 요즘엔요, 웬만한 제품이, 그죠? 완제품이 되려면요, 그 안에 부품이나 재료가요, 태평양과 대서양을 서너 번 건넙니다. 최근에 우리 지금 일본과, 그죠? 우리 사이에 그 지금 뭐 불손이 뭐냐 하는 거 다 그런 거죠. 그죠? 서로 국제 간에 지금은 서로 분업 체제가 돼 있죠. 그죠? 중국 경제가 엎어지면은 우리 경제도 상당한 시련이 되겠지만, 또 한편으로, 그죠? 지금 북핵 문제 또한 사실은 지금 김정은이는 지금 뭐 북핵 이제 비핵하려는 마음이 뭐 없음이 확인됐죠. 그죠? 그냥 뭐 내가 우리가 강성해지고 편안해지면 그때 가서 핵은 안 할게 뭐 그런 얘기죠. 그게 참 협상이 안 되죠. 그죠? 뭐 또 트럼프, 제 입장에서 볼 때도 북한이 쉽게 핵을 없앨 리가 없죠. 생각해봐도, 그죠? 그런데 중국이라는 어떤 뒷배가 만약에 약해지고 사라져 버리면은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? 앞으로, 그죠? 엄청난 일이 발생할 수 있죠. 뭐 국제 정치 전략적으로 경제적으로, 그죠? 중국의 그런 경제적인 막 지금 엄청난 부채와, 그죠? 또 중국은요, 무조건 공장을 지어요. 그러면 지디피가 늘어나죠. 투자니까, 그죠? 근데 공장들이 수익성이 없어요. 그럼 계속 또 돈을 집어넣어요. 계속 그걸로 지금 중국 지디피가 연간 뭐 육 퍼센트다, 뭐 칠 퍼센트다 하는데, 그죠? 생산 숫자만 늘어날 뿐이지 그 내용이 실속이 없거든요. 그냥 뭐 황제 폐하가 하라면 그냥 짓는 건데, 중국은 이미 사고를 쳐놨거든요. 조만간 저게 난리가 날 텐데, 그죠? 그 시점이 언제냐? 이천이십일 년이다 이겁니다. 엄청난 변화가, 그죠? 닥쳐와 있는데 이게 불과 내후년의 일이 될 거다. 저는 그렇게 숫자를 뽑아놓고 있습니다. 즉 이천구 년에서 십이, 칠십구 년에서 십이는 소련이 붕괴, 이천구 년에 십이 년 지나면 중국의 경제적 붕괴. 그로 인해서 또 전 세계가, 그죠? 또 엄청나게 재편이 일어나겠죠. 하여튼 뭐 그렇지만 어찌 보면 우리한테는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고, 그죠? 하여튼 우리한테는 큰 어려움이 되겠지만은 그러면서 또 뭔가 우리한테 기회가 있을 수도 있죠. 아무튼 엄청난 변화의 때가 사실은 지금 임박해 있다. 자, 이런 얘기였습니다.